Hwang Jae-keun, a man dreaming of making hanbok, the Korean traditional clothes that appeals to young people. His special love for traditional culture dates back to his childhood. Later, that love turned into a sense of duty to publicize hanbok. He designs a new type of hanbok for the modern surroundings and publicizes hanbok as a mainstay of fashion.
저희가 살고 있는 공간이 좀 현대적인 공간이잖아요. 예전처럼 한옥에서 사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런 공간에 어울릴 수 있게 재해석을 하고 그리고 디자인적 요소를 가미해서 전통적인 요소를 재해석해서 풀어가는 것을 신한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Hwang Jae-keun, determined to promote Korean traditional clothes. What is his vision of hanbok's future? Let's find out on Heart to Heart.
한번 입어보시고 그 다음에 평가도 한번 해주시고 피드백도 저한테 주시면 되게 감사할 것 같아요.
네, 황재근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Welcome to Heart to Heart. 자, 우리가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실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복 문화기획자 황재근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복 디자이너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고 한복 디자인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문화기획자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한복 문화 기획자라고 지금 소개를 하셨는데 정확히 한복 문화 기획자라고 하면 어떤 일을 하시는 거죠?
네네. 대부분의 디자이너분들, 한복을 디자인하시는 분들이 혼자서 일을 많이 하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한복을 같이 재해석하고 디자인하고 그리고 마케팅하는 일을 도와서 저희가 문화기획 측면으로 같이 돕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혼자서 한복 디자인을 한다라는 것은 뭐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혼자 한다는 이야기인가요?
그렇습니다. 사실 원단을 찾으시고 그리고 디자인을 만드시고 그리고 생산하시는 것까지 심지어 혼자서 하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사실 의류는 판매를 위한 마케팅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의류를 소개하기 위한 전시나 혹은 스토어 기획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걸 혼자서 감당하시기 어렵다 보니까 저희가 함께 그런 부분을 도와서 기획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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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럼 이런 1인 한복 디자이너분들과 함께 지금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 건가요?
보통 저희는 전시 기획을 함께 하고 있는 경우가 있고요.
네.
그리고 다른 아티스트 분들이랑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새로운 디자인의 한복을 만들어 본다거나, 혹은 대표적인 사례로는 저희가 작년 발렌타인데이 때 이태원에서 클럽을 전부 다 빌려서 크라우드 펀딩으로 한복 클럽 파티를 진행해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문화 기획을 함께 담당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1인 한복 디자이너분들이 많이 계신가요?
지금 입고 계신 의상도 그렇고요.
네.
뒤에 나와 있는 의상도 그렇고, 사실 지금 대학생 창업을 하시는 디자이너분들도 한복을 조금 더 재해석해가지고 패션에 가깝게 만드신 디자이너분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 그리고 기존의 한복을 하시던 분들도 재해석을 해서 다른 디자인을 내놓으려고 하시는 1인 디자이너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Even on his off days, he's busy trying to publicize hanbok. He has an important meeting with solo hanbok designers. What good news awaits him today?
네,
아유, 오랜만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해요.
홍대에 또 매장을 내셔가지고.
네네, 감사해요.
네.
바쁘신데 이렇게 와주셔서.
아니에요. 여기는 유현아 원장님이시고요. 이제 원래 전통 한복뿐만 아니라 신한복 디자인까지 같이 하고 계시는, 네, 한복 디자이너 분이시라고.
이 POPHAN 대표님하고는 만난 지 한 1년 됐고요. 막 이제 그 사업 시작하실 때 굉장히 그 새로운 issue를 가지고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저희가 기꺼이 감사한 마음으로 도와드려서 한 1년째 같이 여러 가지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
It's time to look at each other's hanbok and share their opinions.
여성들이 딱 좋아하는 그 키워드만 딱 <laughs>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으로. 남자 거는 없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신한복 같은 경우에.
풀어야 될 숙제인 것 같아요.
네, 나머지는 사실 다 정장이고 긴만 넣었는데도 저도 구매를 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 지금 유연한복 매장이 홍대에 처음으로 이제 생활한복을 선보이는 매장으로서 입점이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신한복 디자이너들의 한복들을 모아서 유연한복이라는 이 생활한복 디자이너 분의 샵을 오픈함에 있어서 같은 디자이너 분들이 함께 모여서 프로모션을 하면 조금 더 외국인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홍대에 오시는 젊은 층이 직접 생활한복을 입어보고 구매까지 할 수 있는 프로모션이 되지 않을까 해서.
From purchasing fabrics to designing, marketing, and retail, solo designers have a lot to do. It's Hwang Jae-keun's job to help them out and promote hanbok.
황재근 대표님이 직접 발로 뛰어다니시면서 홍보를 해주시는 덕분에 한복을 컨셉으로 디자인해 나가는 1인 기업으로서 디자인에 집중해야 될 시간을 이렇게 마케팅을 해줌으로써 좀 분산시켜줘서 제가 더 디자인에 집중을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기획력, 추진력, 그다음에 여러 가지 아이디어 뱅크고요. 지금 시작하고 도약하는 단계이긴 한데 아마 한복 업계에서 유통이나 마케팅 쪽으로는 1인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화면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특히 외국 분들 같은 경우는 전통 한복을 아마도 가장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물론 지금 전통 한복을 입고 있지는 않지만 이런 스타일의 한복도 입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기회도 어떻게 보면 드린 것 같은데.
네.
네.
사실은 한복 디자이너 분들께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계시기는 한데 한복을 디자인을 사실 배워야 되는데 저희가 서양 디자인사는 아직도 많이 배우고 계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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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오히려 한복 디자인이라던가 한복 전통에 관해서 배우는 학과가 사실 많이 통폐합이 되는 바람에 지금 그런 디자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신한복 디자이너 분들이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네. 네, 한복과 뭐 파티에 대한 이야기도 하셨는데 지금 이런 한복을 입고 파티에 뭐 클럽에 간다는 이야기인가요?
네네. 네네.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사실 저희가 처음에 기획했던 건 전통 한복을 다 같이 입고 한복을 입은 상태로 클럽 파티를 하자였어요.
네.
왜냐면 클럽에서 혼자 한복을 입고 가면 이상한 눈초리를 받을 확률이 높다 보니까 차라리 클럽이란 공간을 전부 대여를 해서 한복을 입고 그런 분들을 초대를 해서 클럽 파티를 해보자였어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한복을 사람들이 잘 안 입고 한복 사업이 망해가는데 그런 걸 사업 아이템으로 잡아서 시작하면 잘 되겠느냐라고 얘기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의외로 20대 분들이 본인이 직접 방금 입고 계신 것처럼 재해석된 한복을 입고 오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네. 네. 네.
한복을 대여해서 전통 한복을 입고 오시는 분들도 많았고 크라우드 펀딩으로 티켓을 팔았는데도 불구하고 200% 이상 모금이 돼가지고 성공적으로 치른 경험이 있습니다.
네. <gasps> 와, 정말이요?
네네.
저도 클럽에 한복을 입고 간다는 것 자체가 글쎄요, 상상이 잘 안 가는데 왠지 뭐 클럽 복장, 파티 복장이라는 게 따로 있잖아요.
그쵸. 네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이제 클럽에 직접 한복을 입고, 이런 한복을 입고 간 거잖아요.
네, 오히려 그래서 직접 즐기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나는 꼭 곤룡포를 입고 왕들이 입는 의상을 입고 클럽에 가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오히려 전통 한복을 찾다 보니 클럽 파티에 오려고 전통 한복을 찾다 보니 의상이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안 어울릴 수 있어서 본인이 직접 인터넷 검색을 해서 재해석된 옷들을 찾아서 사갖고 왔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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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재밌었을 것 같아요. 약간의 할로윈 느낌이면서도 이제 한복, 여러 가지 다양한 한복을 입고 이제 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파티, 그런 이벤트까지 또 많이 계획을 하시는군요.
네, 그렇죠. 네네.
약간의 한복에 대한 고정관념을 깰 수 있는 다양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나 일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네네. 주로 저희가 클럽 파티는 지금도 많이 다시 해달라고 연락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다음 스텝으로 사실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아티스트와의 콜라보레이션 전시를 해보고 싶었어요.
아, 네.
왜냐면 한복이라고 하면 무조건 궁궐에서 입어야 된다던가 혹은 한옥 가까이에서 옷을 입고 찍어야 된다, 혹은 거기서만 입을 수 있는 옷이다라는 고정관념이 있다 보니까 조금 색다른 공간에서 전시를 해보고 싶어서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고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는 커먼 그라운드라는 공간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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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거기에서 이제 아티스트 분들, 스트리트 아티스트 분들이랑 같이 한복을 재해석해서 전시회를 열어본 경험도 있고요.
네.
그리고 한복 디자이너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 다 혼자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스토어를 내신다거나 아니면 팝업 스토어 진행을 하실 때 의류를 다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가 공간 배치를 따로 해서 팝업 스토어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최대한 현대적인 공간에서도 한복을 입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전시 기획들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재근 씨한테는 한복이 그냥 전통 의상 이상의 의미인 것 같은데요. 한복이 어떤가요?
네.
제 생각이 맞나요?
사실은 대부분 한복을 소개하실 때 한국인의 옷 혹은 한국인의 얼 이렇게 소개를 하시는데 저한테는 한복은 그냥 패션의 한 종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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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계기, 특별한 이유나 계기가 있었나요?
사실은 저도 한복을 처음에 소개를 할 때 한국인 전통 한복 옷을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라고 소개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작년에 제가 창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K-스타트업 글로벌 프로젝트에 제가 선발이 돼서 미국과 중국에서 이렇게 의상들을 소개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받았었어요.
네. 네.
근데 거기서 제가 한국인들이 이렇게 한복을 재해석했습니다. 전통 의상을 재해석하는 창업팀입니다. 라고 소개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지 않더라고요.
네.
근데 다시 생각을 해보면 저희도 뭐 예를 들면 파키스탄의 전통 의상이 뭐 사막에서 입기 굉장히 좋고 파키스탄 장인분들의 얼이 실려 있고 라고 소개를 하면 굳이 왜 우리가 파키스탄 의상을 입어야 되지?
아. 네네. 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음.
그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외국인 분들도 오히려 패션의 한 종류인데 motivation을 한복에서 받았다, 한국 전통 의상에서 받았다라고 소개를 할 때 좀 더 소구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이런 아이디어를 이제 외국인들에게 알렸을 때 반응이 조금 바뀌던가요? 좀 바뀌었나요?
네, 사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도 정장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한복의 깃을 재해석해서 만든 한복 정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네. 네네.
이걸 입고 제가 발표를 하고 소개를 자연스럽게 했을 때 저는 남성이 입는 옷이니까 남자분들이 되게 많이 관심을 가져주실 줄 알았는데 <laughs> 오히려 외국인 여성분들이 이제 한복이 가지고 있는 라인이라던가 품이 있다 보니까 genderless 의상이라고 생각을 하셔서 어디서 구매를 할 수 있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아닌가요? <laughs> 아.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아, 이게 어떤 가치를 갖고 있다고 소개를 막 하는 것보다 의류다 보니까 그 옷이 가지고 있는 그냥 그대로의 모습이라던가 그런 게 더 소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한복이, 그러니까 재근 씨에게 있어서는 그냥 전통 의상 그 이상의 약간 좀 멋스러운 옷? 네, 누구나 딱 보면 아, 예쁘다 해서 입고 싶은 옷, 내지는 눈길이 가는 옷, 쉬었기를 바라는 약간 그런 느낌이 전달이 되는데요.
아, 네. 그렇죠. 사실은 처음에 이 사업을 시작했을 때 제가 마음 먹었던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제가 가지고 있는 비전 중 하나가 옷은 안 입혀지면 그대로 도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입혀지는 옷, 그러니까 입고 싶은 옷만 살아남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한복도 저희가 전통이라서 억지로 입는 옷이 아니라 아, 입고 싶은 옷이다, 저거 정말 예쁘다 할 수 있게 만들어가는 그런 문화적인 토대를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저의 비전 중 하나입니다.
네. 네, 네. 네.
Today, Hwang Jae-keun is at a hip gathering place among young Koreans and foreigners. It's near the Hongdae neighborhood in Seogyo-dong.
보통 한복을 입는다고 하면 삼청동이나 인사동 혹은 한옥이나 고궁에서 입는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홍대라는 공간 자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좀 더 젊고 그리고 다른 외국인분들이나 친근한 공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는 한복이 그런 공간에서도 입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He waits to see their reactions personally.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복하면 떠오르는 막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이미지들에서 조금 벗어나서 평소에 좀 입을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걸 한복을 좀 재해석한 걸 신한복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끈이 따로 있고 똑딱이로 돼 있어서 이렇게 걸치시고 밖에서 자연스럽게 묶으셔도 되거든요.
너 잘 어울리는걸?
정말요?
네.
그냥 평상복 같아요, 느낌이.
네, 지금 되게 잘 어울리시는데. 최근에 블라우스에다가 되게 많이 하세요. 네.
한복 같지가 않고 평상 그냥 레이스 가디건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나서 정말 이렇게 일 갈 때 이렇게 하고 가고 싶어요. 되게 <laughs> 패션 아이템 같은 느낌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편안하고 한복이 좀 불편한데 이거는 정말 평상복으로 아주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한복에 대한 관심은 언제 그리고 어떻게 갖게 되셨는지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
사실 저는 6살 때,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강릉 학산 오독대기라고 전통 무형문화재 계승자로서 있다 보니까 제가 창도 배우고 그리고 단소, 거문고, 그리고 사물놀이라던가 아니면 농악도 같이 배웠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뭐 한복을 입는 건 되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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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처음 들어보는 <laughs>
네. 아, 오독대기입니다. 네네.
오독대기가 정확히 뭐죠?
저는 시골에서 살았는데 강릉 학산이라는 마을에서 시작해서 단오제라고, 네, 강릉에서 하고 있는 전통 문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네, 네.
단오제에서 풍년을 기원하기 위해서 노동요로 부르는 음악을 오독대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네.
앞집 할아버지들이 자연스럽게 어릴 때부터 가르쳐 주시다 보니까 네, 꿈이 사실은 어릴 때는 그런 전통 무형문화재 계승자로서 계속 이어가는 국악인이 꿈이었었어요.
네. 아. 헉, 정말이요.
네.
그러면 계승자 교육도 받으셨고 또 국악에 특별한 관심도 있으셨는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진로를 바꾸게 되셨나요?
사실은 진로를 바꾸게 된 이유도 한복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한복을 입었을 때 시선이 많이 부담스러워서 진로를 바꾸게 됐는데요.
네. 네.
대부분 국악을 하시거나 음악 하시는 분들이 진로를 바꿀 때는 아, 과연 내가 평생 이 직업으로 먹고 살 수 있을까?
네.
뭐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어리다 보니까 그랬을 수도 있는데 한복을 입고 학교에 가면 뭐 그 그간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도 굉장히 이상하게 보고, 왜냐면 본인들이 입는 옷이 아니고 굳이 학교에 한복을 입고 가야 되니까.
네. 네. 네.
저는 그 학교가 끝나고 나서도 공연을 하러 가야 되고 그리고 뭐 경진대회에 나가야 되고 하다 보니까 한복을 입고 학교에 자주 갔는데 그럴 때마다 사람들의 시선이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네. 시선이 어땠는데 이렇게 진로까지 바꾸실 생각을 하셨어요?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전통 한복을 입고 네, 학교 한복판에, 대학교 한복판에 서 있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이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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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게 좀 어린 마음에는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한복의 일상화를 바라시는 이유가 바로 뭐 그런 것 때문인가요?
네, 사실은 대학교에 올라왔을 때 좀 많이 부끄러웠어요. 그러니까 저는 한복이 입기 싫어서 포기를 하고 그랬는데 경복궁이나 근처에서 젊은이들이 직접 한복을 입고 여행을 가서 한복을 알리고 하는 그 모습들이 저는 좀 부끄럽기도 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디자이너들이랑 만나보면서 든 생각이, 아, 일상에서도 충분히 입을 수 있고 어울리는 한복을 만들면 그러면 뭐 국악을 하고 계시는 학생분들도 좀 더 편하게 한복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오기로 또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한복 이제 사진들, 이미지들을 보면서 그중에서 아, 요거 교복으로 입어도 참 편하고 예쁘겠다라고 했던 게 있어요.
네. 네, 네.
아이들 정말 뭐 유치원생, 초등학생, 뭐 중학교, 고등학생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예, 한복을 교복으로 입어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아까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사실 지금 벌써 저희랑 같이 하고 계시는 디자이너 분께서 유치원 교복으로 한복을 디자인하고 계시는 분이 계세요.
네. 아, 네네네.
근데 저는 유치원생부터 시작해서 뭐 국내에는 민사고가 이미 한복으로 교복을 만들고 계시는데 다양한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도 한복 교복을 채택해 주시면 저희가 억지로 찾아가서 한복을 입는 것보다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복을 일상복으로 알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뭐가 필요할까요?
사실은 콘텐츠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가 해외에 나갔을 때도 마찬가지였고 다른 뭐 국내에 들어온 외국인 학생들이랑 같이 인터뷰를 해봤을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중국이나 일본은 저희가 가장 편하게 해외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전통 의상들이 되게 자주 등장을 하더라고요.
네. 네.
예를 들면 기모노도 다양한 형태로 나오고 그리고 치파오도 중국 영화에서는 꼭 빠질 수 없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 미국에 지금 저희 컨텐츠가 잘 알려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복은 잘 소개가 잘 안 되고 있더라고요.
네.
오히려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저력은 뭐 기술력이라던가 아니면 의료 시스템 같은 그런 것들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오히려 전통적인 요소도 재해석을 해서 콘텐츠로 만들면 훨씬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되게 인상 깊게 본 영화 중 하나가 공각기동대라는 영화인데 원래 일본 애니메이션을 바탕으로 스칼렛 요한슨이 나와서 연기를 한 영화거든요.
네. 네. 아. 네네.
네, 그 영화에서는 배경이 일본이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다양한 외국 배우분들을 포함해서 기모노 카라를 가지고 있는, 기모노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정장들을 많이 입고 실제로 그 영화를 봤을 때 아, 진짜 미래에는 저런 옷을 입을 수도 있겠다, 머지않아서 저런 옷을 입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음.
네, 한국 컨텐츠도 저희가 생산을 할 때 조금 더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보여주면 훨씬 좋지 않을까요?
네. 네.
예를 들면 싸이나 뭐 그런 뮤직비디오 내에서도 조금씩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파급력 있는 컨텐츠 안에 네, 뭐 한국인의 얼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누가 보더라도 이쁜 옷이면 네, 세계적으로 분명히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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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보더라도 예쁘지만 딱 보면은 아, 저거는 한복 느낌이 있는 정말 편안하고 예쁜 옷이다라는, 맞아요.
네,
약간의 한복의 느낌이 살아있는 패션으로 입을 수 있는 일상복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또 한복 문화기획자로서 앞으로 어떤 일들을 계획 중이신가요?
사실 한복 컨텐츠를 저희가 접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유튜브 영상으로 들어가서도 한복을 입는 영상이라던가 한복 입는 방법이라던가 하는 영상들이 굉장히 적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모델 친구들이랑 같이 한복을 즐길 수 있는 컨텐츠들을 만들려고 영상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를 들면 사실 기술이랑도 접목을 좀 해보고 싶어서 360도 영상 촬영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360도 영상 촬영이란? 예를 들어 어떻게?
예를 들면 최근에 이제 유명해지고 있는 VR 기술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네네. 네.
VR 기기를 쓰면 모델들이 한복을 입는 영상이라던가 혹은 한복을 입고 워킹을 하는 모습들이 나오는 그런 컨텐츠들을 만들어서 유튜브라던가 아니면 네이버 N 플랫폼 같은 곳에다가 올려서 많은 소비자분들이 한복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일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음. 음. 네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 해외에서 하얀색 옷만 입고 다이닝을 한다거나 식사를 즐기시는 컨텐츠가 있는 것처럼 저희가 처음에 한복 클럽 파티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클럽 파티인데 한복도 입고 오셔도 돼요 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니라 모든 분들이 다 한복을 입어야지만 클럽에 들어올 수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네, 드레스 코드를 맞췄기 때문에 편하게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음. 약간의 드레스 코드 같이요. 네.
그런 것처럼 공연 컨텐츠에다가 한복 드레스 코드를 넣으려고 준비하는 계획 단계에 있습니다.
음. 아, 정말 재밌겠네요.
네네.
네.
그런 부분들이 준비가 되면 좀 더 많은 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복 입는데 버벅거리지 않고 한복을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바람에서 문화기획자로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겠습니다.
네, 정말 멋진 이야기 많이 해주신 것 같고요. 정말 많은 노력 계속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복이 우리가 예뻐서 입고 싶은 일상복이 되는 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고요.
네.
그리고 지금까지 정말 많은 노력을 해 오셨는데 한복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